자, 스탑합니다. 스탑! 작업!
<laughs> 아니, 저거 저격 아니에요?
<laughs> 누가 저격이에요?
런민기. 근데 신동이
상대 신동이?
자, 하여튼 이 멘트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? 그럼 이거 말씀하신 분이 10시까지 보고 없으면 내가 먹습니다.
잠시 후.
야, <laughs> 여러분들 맨유, 정답자 맨유 사랑해요 기계한님. 롯데리아 햄버거 세트 맨유님이 이 멘트를 써주셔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받으려고 <laughs> 기계한테 무슨 말하면 햄버거를 받을 수 있을까? 기계한 개못타조는 아니겠지. 기계한 시발 안 사랑하는데 사랑한다고 써야겠어. 그러면 햄버거 저 쓰라고 주셨는데 여러분들을 위해서 쓰도록 하겠습니다.
물음표.
감사합니다. 팀전 2, 3, 4, 5 해보기. 했는데요? 누르는데 2, 3, 4, 5 했는데요? <laughs> 알았어. 이제 할게요. 팀전 2, 3, 4, 5 등 해보기 미션 조져보겠습니다. 성수 선수 주장. 오케이. 무슨 말인지 이해되지? 병신 저 따개비 저거 씨. 저 새끼 저거. 자, 성수 선수 들어가세요. 아니 이 병신. 아유 야! 원투를 주고 자빠졌네. 루치 안돼. 가까워지고 있어. 은찬이 형 나 무서워. 은찬이 형 나 무서워 지금. 은찬이 형. 은찬이 형 왜 이래. 나이스! <laughs> 이거지. 이거지. 일선 개꿀띠. 이제 난장판으로 달려보겠습니다. <laughs> 잠시만요. 자, 스탑합니다. 스탑!
아, 뭐해?
스탑 했잖아요, 님들. 제가 만든 순위. 얘 나 죽인다. 얘 나 죽인다.
안 막았어, 안 막았어.
안 맞았어? 아, 뭐해?
야!
아,
아, 저기 뭐야?
아씨.
죽였어, 죽였어.
아, 뭐야?
뭘 뭐야. 저 새끼가 날 스탑을 했는데.
죄송합니다.
체육진이 웬 말?
내가 <laughs> 이 개새끼.
아,
작업, 작업.
아, 이겼다, 이겼다. <laughs> 아, 미션이 없으네, 여러분들. 거지같이 달리시는 게.
열받네. 업으시는 것을 추천.
우리 자체 미션 한번 걸어봅시다. 퍼펙트 3번 해볼 수 있을까요?
어?
쌉 가능, 쌉 가능.
어, 상대 런민기다.
거짓말.
상대 런민기?
네.
런민기한테 친추 보내.
아니, 진짜로, 진짜로 런민기.
아니잖아요. 아.
5만 하면 런민기. 작업, 작업!
작업.
아, 뭐 작업하지 마.
이게 안 죽었네, 저거.
내가 할게, 내가 할게, 내가 작업할게.
정신 차려라.
지금 뒤에 우리밖에 없는데 누굴 작업해?
작업!
<laughs>
<laughs> 작업했어, 작업했어!
아니 그냥 혼자 죽으셨는데 뭔 작업이에요?
아, 말려.
뭔 소리야, 내가 스탑해서 내 빵댕이 다 왔는데.
김은찬 스탑!
<laughs> 아, 이유 없이 하지 마시고요.
<laughs> 아니, 뭐야, 이게. 다 나한테 발리는데 어떻게 이게 게임이라고
오! 내가
나 올라감, 나
보여?
고속턴.
올라감. 이제 한 명 남았어. 죽여!
자, 감속 280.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아, 헤이.
작업.
미리, 내가 죽임.
씨.
내가 죽임, 내가 죽임.
아, 뭐해?
뭐야, 안 죽음. 아,
정신 안 차려?
아이, 뭐해, 다.
뭐해?
아이, 팀들이, 뭐해.
김은찬, 아, 나와, 나와.
<laughs> 잠깐만. 이거 난장판이잖아. 야, 죽여야 돼, 1등!
아니, 이게 뭔 난장판이야.
1등 죽여!
상대 런민기인데.
좋다, 넌 그거야.
상대 런민기야.
내가 이겼다.
뭐, 어디가 런민기야 도대체.
아, 좋다, 넌 해고야.
<laughs> 퍼펙트 3연승 못할 것 같아요, 님들.
아니, 저거 저격 아니에요?
누가 저격이에요?
런민기.
런민기가 자꾸 어디 있다는 거예요?
런민기가 도대체 어디 있어요?
귀 열받게.
아, 뭐야, 1등이 아니잖아. 3등이잖아.
왜 다 온라인으로 가?
아웃라인 갈 수도 있죠.
저격은 환영. 궤도전차 밴.
싫어.
어? 저 이것을 무려 주력.
할게요. 저 새끼는 뭐만 하면 주력이래.
나 오늘 주력이라고 처음 말함.
<laughs>
아니 뭘 다 나를 따라오.
바로 뒤에 있어요, 지금.
따라가요. 이거 별.
아니 밥만 먹고 탑 왜?
당신의 지금 엉덩이가 눈에 아른아른 거리는데.
어?
와, 뭐해, 뭐해, 뭐해. 아, 없는 것을 추천.
<laughs> 한식이 존나 웃겨.
뭐야, 아, 이제, 아니, 양보, 아.
물음표,
근데 신동이
상대 신동이? 아, 뭐 오늘 뭐 다 런민기고 신동이야.
어, 아씨. <laughs>
맞아요.
왜?
아, 뭐해, 맨유. 네가 밀었잖아.
아, 누가 신동이야?
아니, 아씨.
저요?
아니, 뭐해. 아, 뭔
신동이 맞다니까?
아니야. 내가 신동이가 왜 브라질리언 저거야?
신동이야. 아니, <laughs> 잠깐만.
뭔 소리야?
아니 근데 아니 늑변에서 맞다니까요 저거.
아, 뭐 브라질리언 왁싱이에요, 님들.
아니 신동이가 자꾸 사푸는데 아 신동이.
아니, 신동이가 도대체 어디 있어?
<laughs> 아니, 도대체.
뭐 다 런민기고 신동이고. 아니, 뭐야?
아, 이러다 씨.
물음표,
아니, 무슨 연속 8등 지금 몇 번째 뭐 퍼펙을 하자마자 8등을 지금 연속 4연속으로 하는 것도 이게 뭐 30분째 기다리는 중.
다 해줄게, 다 해줄게. 기다려. 개새끼.
오,
일단 하나 죽였어.
아니, 님들 뭐 자꾸 팀
하나 더 죽여.
죽였어.
탓을 해요.
하나 더.
죽였어. 진짜 죽였어. 김은창 그는 신이야. 아, 뭐해 근데.
오 뭐야 제발 제발 제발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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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,
으아!
제발
오!
됐다.
나이스.
내가 다 했다 이거.
이것을 아, 네, 쇼핑 죽음.
물음표.
어!
다 날 따라오지도 못해 무슨.
<laughs> 개새끼.
아니 순위가 무슨.
아, 올라간다고요.
순위 좋잖아요. 아, 뭐야.
작업이 필요하면 언제든 말해주세요.
기분차 작아!
몇 개야, 넌 해고야.
<laughs> 아니, 그 말이 왜 나와요? 와!
아, 아니, 안 잡힘. 잡혔네?
아니, 다들 발가락으로 하세요. 왜 이렇게 못하세요, 님들.
네 순위를 보고 얘기하세요.
아니, 손가락으로 함.
발음이 무슨.
제 순위가 어때서요? 뒤에서 1등인데.
반에서 공부 꼴찌해도 엄마한테 어?
아, 나 씨.
반에서 1등이라고 하세요. 어! 어! 맨유님 밀지 좀 마시라고요.
아니, 안 밀었어요. 뭐, 섀도우 복싱 하세요, 혼자?
<laughs> 자, 순위 좋습니다.
아, 어이가 없네.
오 씨발.
<laughs>
어?
<laughs>
자, 욕하지 마세요. 자, 제가 따라잡습니다.
야 멈춰.
한 명 다운, 한 명 다운.
그 내가 죽임.
잠깐만요.
아, 은찬 실버 뭐해? 아.
뭐해? 야, 2, 3, 2, 4.
와, 결국엔 내가 1등이네.
어?
아, 2등이네.
아.
아, 뭐 하세요, 인쪽이. 아, 진짜.
아, 나오시라고.
아, 달콤 비켜!
<laughs>
아니, 뭐예요?
자, 내가 잡아줄게, 내가 잡아줄게, 내가 잡아줄게.
임적이 진짜, 이씨!
걱정하지 마.
아니, 와!
내가 잡아줄게, 내가 잡아줄게.
아, 네, 이제 빡겜 할게요.
내가 잡아줄게.
아, 근데 저 이제 빡겜 할게요.
나를 아무도 이 새끼들 기대를 안 하네, 이 새끼들.
아, 고순이 진짜 비켜.
님이 1등 한다 해도 아무도 응원해주지 않습니다.
아, 진짜 유캔매직이 차단해도 진짜, 씨.
아니, 달콤 아니,
아니, 님들 좀, 제대로 좀 하세요.
저분이 저 막았어요.
지금 박으면 이기는데.
아, 망함, 망함, 망함.
탑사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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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안 해.
고순이, 고순이?
뭐야, 뭐야, 뭐야.
아니, 빨리 와.
Retire.
아.
니네 다 너나 네 오줌 싸서 바로 네 입으로 직행하세요.
오줌이나 드세요.